사도행전 1장 1절로 11절까지 말씀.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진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이 말씀의 축복을 이루어가는 우리 내남제일교회이고 또 저희들의 길을 소망합니다. 오늘 제목을 두가지 하나님 나라라고 잡았습니다. 성령을 받고 거듭나고 영혼의 구원을 입은 사람들은 그때부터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데 하나님 나라가 뭐냐? 하나님 나라가 뭐냐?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는 데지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야 됩니다. 또 하나님의 주권이 이루어지는 데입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그분의 주권 앞에 순종하는 공동체가 하나님 나라가 됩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 나라가 항상 신학적인 문제나 시대적으로나 항상 두 가지 면에서 이렇게 강조점이 달랐습니다. 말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했을 때, 그때 종교개혁할 때 오직 성경 외치는데 성경을 번역할 돈, 번역하는데 번역은 뭐 말틴 루터가 들어서 했으니까 인건비가 안 들었어요. 근데 그걸 책으로 만들어서 사람들의 배부를 하려고 하면 종이를 사야 될 거예요.
인쇄기를 돌려야 됐고요. 구텐베르크가 금속활자를 처음으로 발명을 했는데 서양에서는 그 금속활자본으로 제일 먼저 인쇄한 게 성경입니다. 근데 제일 처음 발명된 그 기계를 그 당시 종이를 전부 다 닥종이, 우리나라 종이 만들듯이 그렇게 만들었는데 닥종이나 죽종이나 서양에서는 동양 종이를 본받아서 그렇게 만들었는데 그 만드는 기술, 그게 죽종이 같은데 만드는데요. 한 3, 4년 걸려요. 종이 한 장 만드는데. 근데 그렇게 비싸게 만들어진 종이를 이 기계에 돌려서 인쇄를 하고, 거기 전기가 있는 데도 아니고 전부 다 등사기 밀듯이 그렇게 밀어야 되는데, 그 인쇄하는 기술, 그 인건비, 그 다음에 물품비, 그 배부하는 거 돈이 어디서 나옵니까?
성당에서
성당하고 지금 싸웠는데.
그러면
그래서 그 당시 이 재정에 관한 부분들을 귀족들이 부담을 했습니다. 독일의 귀족들이 부담을 하는데, 그 계급사회 안에서, 중세 계급사회 안에서 농노가 있고 농민 계급들이 있고 귀족 계급이 있고, 귀족들이 막대한 돈을 헌금을 해서 그 돈으로 이제 인쇄기를 장만을 하고 인쇄술을 가지고서 성경책을 인해서 진리의 말씀을 이렇게 독일 땅에 풀어놓는 겁니다. 그것 책을 통째로 다 그걸 인쇄할 만큼 여력이 안 되니까 쪽복음으로 로마서, 갈라디아서 짧은 책들을 인쇄를 해서 그 책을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농민 중에서 토마스 민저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토마스 민저가 번역된 성경을 읽다 보니까 깨달아지는 겁니다. 구원받은 은혜가 너무 좋고 죄사함받은 은혜가 너무 좋은데, 에베소서나 이런 말씀들을 또 읽고 또 성경을 또 읽다 보니까 한번 따라합시다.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 없네.
사람이 사람 없고 사람 사람이
귀족계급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지금까지 농노 제도를 통해서 사회적 착취를 해왔다는 것들을 깨달은 겁니다. 그래서 토마스 민저는 말틴 루터하고 종교 신앙에 대한 노선 논쟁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토마스 민저가 농민 봉기운동을 일으킵니다. 우리나라 동학 농민운동처럼 농민 봉기운동 일으키는데, 말틴 루터는 귀족들한테 성경 말씀에 입각해서 저것을 진압해야 된다 해야 됩니까? 저것도 하나님 나라라고 해야 됩니까? 심각한 문제가 생겨난 겁니다.
복음이 그래서 진압됐어요. 토마스 뮌처의 농민운동은 진압이 되었고 그 농민운동과 함께 일어난 운동이 침례교 운동, 재세례파 문제였습니다. 토마스 뮌처에 따르는 많은 부류의 사람들이 재세례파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재세례파 문제가 같이 이렇게 기호되면서 세례를 다시 또 받아야 된다. 캐톨릭 교회에서 세례를 영세를 받았는데 성경을 보니까 자기 믿음의 고백으로 자기가 세례를 받아야지 유아 세례 받은 것은 의미가 없다 해서 재세례파 문제가 생겼어요. 그들이 이 독일 땅에서 프랑스 땅에서 모진 핍박을 받았습니다. 개신교한테, 개신교 내에서. 그래서 그분들이 도망을 갑니다. 미국으로 도망을 갔어요. 그래서 미국 침례교단의 시초가 되었습니다. 침례교는 굳이 유아세례를 절대 주지 않습니다. 침례교는 심지어 다른 교단에서 뭐 이렇게 세례를 받은 것도 인정 안 했습니다. 그리고는 자기 교단에 오면 다 다시 침례를 받아야 된다. 성경대로 머리에 이렇게 요만큼 외가 되는 게 아니고 물속에 푹 들어가서 그냥 성경대로, 의식도 성경대로 그렇게 주장했던 부류가 침례교입니다. 미국의 침례교단은 우리나라의 고신만큼이나 보수적이에요. 성경 중심의 초기 신앙의 전통을 쭉 지켜가는 아름다운 모습도 있고, 너무 보수적이고 고루해서 여성 목사 안수를 인정하느냐 안 하느냐 때문에 릭 워렌 같은 사람은 거기 나와버렸어요. 어쨌든 지금 그게 흘러 흘러서 지금 그렇게 가 있고, 영국에 복음이 전해졌을 때 영국에는 아예 교회가 두 개의 계급이 됐습니다. 귀족들이 모여들어서 국가 종교 형태로 치는 성공회가 있고, 그 다음에 low church라고 해서 가난한 사람들, 농민들, 광부들 이런 분들이 모이는 사람들이 low church를 만듭니다. 그들이 만드는 운동이 감리회 운동이에요. 감리회 운동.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이 그냥 모여서 공동체를 형성하고 그들식의 교회를 꾸려갈 때 감리회 운동인데, 이 감리회 운동은 그래서 그게 이제 감리교의 전신인데요. 감리회 운동, 감리교는 그래서 가난한 자들을 위한 복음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물론 뭐 사람마다 차이가 있지만은 강력한 요한 웨슬레의 성령운동이 있고 복음에 대한 열정이 있고, 그런데 사회적 가치에 대해서 눈이 굉장히 밝게 열려있는 교단이 감리교입니다. 감리교. 그래서 교회가 사회적 책임에 민감해야 된다라고 하는 무브먼트가 하나님 나라 운동의 한 축이에요. 또 우리가 복음 안에서 영혼을 변화시키고 천국을 소망하는 믿음의 사람들을 세워야 된다라고 하는 하나님 나라 운동이 복음주의라는 운동으로 한 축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면은 그들이 예수 믿고 거듭나고 성령을 받고 난 뒤에 주님의 부활을 체험하고 성령을 받고 난 뒤에 40일 동안 살아계심을 증거해주고 주님이 승천하실 때가 되었을 때에 그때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3절에 보면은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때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고 하면서 주님은 성령 안에 이루어지는 영적인 하나님 나라의 일로 너희는 부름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6절에 보면은 그들이 묻습니다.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사회적 하나님 나라. 이 사회적 하나님 나라는 시대 시대마다 그냥 사회적 하나님 나라가 이상주의적인 천국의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가져온다라고는 보편적인 가치로 나타나기도 하고, 또 한편에는 민족주의하고 결합합니다. 민족주의하고 결합해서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사회적 하나님 나라가 다윗의 통치가 회복되는 사회적 하나님 나라, 이 땅을 변화시키고 구원의 역사 말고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 역사 말고 사회적으로 지금 로마가 압제하고 있고, 그리고 바벨론 포로기 이후로 이스라엘 백성이 계속 바벨론에, 그 다음에 페르시아에, 헬라에, 지금 로마에, 이 지금 네 개의 큰 강대국들에게 계속 압제받는 식민지 국가로 그렇게 살아왔는데 이거 회복하실 때가 이때입니까? 다윗의 때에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이 애굽강에서부터 유브라데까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땅을 모두 회복했을 때거든요. 그리고 다윗의 나라가 너무 강성했기 때문에 주변에 그리고 정복되지 않은 그 다음 나라들이 조공을 갖다 바쳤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의 주권자와 지배자가 되어서 위대한 제국주의의 역사가 이루어진 게 이스라엘 역사에 바로 다윗의 나라입니다. 일본 사람들은 왜 그 사람들이 극우적이고 그 일부의 사람들이 아주 제국주의적인 망상을 드러내는가? 독도는 자기 땅이다. 대마도도 우리 거다. 뭐 동남아도 우리 거다. 만주도 저거 거다. 왜 그렇게 그거 말하고 있는가? 한때 그랬으니까. 근데 일본 역사에서 세계 열강들과 어깨를 나란히 기루면서 민족적인 자부심을 가지고서 아시아의 패권을 차지한 적이 역사 이래 한 번도 없었는데 그게 유일합니다. 임진왜란 때 아시아의 맹주가 되어보려고 서구 문물 가운데서 조총을 수입하고 조선을 침략했는데 조선을 못 먹었습니다. 그 사람이 조선 먹었으면 그 다음은 만주를 먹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중국을 먹고 뭐 이래가지고 아시아의 맹주가 한번 되어보려고 했다가 임진왜란 때 그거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에 근접하게 한번 해본 때가 그게 세계 제2차 대전 때입니다. 과거에 그 영광이 있었는데 그들 입장에서 그 영광이 있었는데 그 영광을 이 미국이 참전해서 깨졌습니다. 완전히 쪽박차는 나라가 됐다가 일본 경제가 일어나니까 와, 이 일본 미국 덧입어서 잘 살게 됐구나. 한국전쟁 덕분에 잘 살게 됐다 하면서 세계 제2위의 경제대국의 지위까지 올라갔습니다. 미국의 높은 빌딩 다 사고 1인당 GDP는 미국보다 더 많고 그런 시대가 됐어요. 그때 야 했습니다. 근데 그러다가 미국한테 한 대 맞기 시작해서 세계 경제의 흐름이 바뀌면서 일본이 점점 더 가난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일본 사람들의 1인당 실질 소득은 어떤 면에서 대한민국의 뭐 중류층보다 낮아요. 기업이 돈이 많은 거지. 개인은 돈이 별로 없어요. 어쨌든 그런 오늘의 처지를 생각하니까 과거의 그 영광이 다시 왔으면 좋겠다 하는데 대동아 공영권에 근접했던 민족주의 안에서 그렇게 제국주의 안에서 이루어졌던 그런 축복의 터 다시 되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사람의 심정이잖아요. 그래서 극우적인 모습을 띱니다.
하나님 나라 운동이 천국을 이 땅에 가져와라. 그래서 우리 가정이 변화되고 그 다음에 민족의 경제가 살아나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전반에 이 축복이 임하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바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바라는 바인데 이 운동이 민족주의와 결합하게 되면 굉장히 민족 이기주의로 나타납니다. 젊은 시절에 대학교 다닐 때 그 데모하는 애들이, 처음 데모하는 애들은 우리보다 위에 기수들, 데모하던 분들은 그냥 4.19 이승만 독재 정권 때부터 쭉 이어져 오던 그냥 독재 타도 이런 거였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5.16 쿠데타가 일어나고 박정희 정권이 들어서고 너무 군사정부의 핍박을 많이 받으니까 특별히 전두환 때부터 해서 색깔이 바뀌어요. 그리고 주사파가 거기 들어갑니다. 북한에 돈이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주사파 의식들이 들어가요. 근데 주사파가 들어오면서 그들이 공산주의 운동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프롤레타리아 독재 운동. 그래서 처음에는 PL 계열, PL, 프롤레타리아 독재 운동, 프롤레타리아 레볼루션. 그래서 공산주의 운동 안에서 그들이 노선 정리가 됩니다. 그러다가 김일성 북한에서 주체사상 어떻게 들어서면서, 주체사상이 뭡니까? 주체사상은 민족주의 공산주의 운동이에요. 공산주의 운동과 민족주의가 결합한 겁니다. 그래서 그게 남쪽으로 내놓을까 NL파가 돼요. NL파는 내셔널리즘, 민족주의 운동. 그래서 PL파, NL파 저그들끼리 노선투쟁을 한참을 했어요. 근데 그 얘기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하나님 나라, 사회적 하나님 나라 운동이 고시대 시대에서 보면은 항상 민족주의하고 결합을 합니다. 민족주의하고 결합하게 되면 민족 제국주의 이런 걸로 나타나게 돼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나님 나라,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라고 묻는데, 이건 사회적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는데 특별히 그들의 민족주의하고 결합되어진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니까 주님이 이 말씀에 대해서 아주 단호한 말씀을 하십니다. 7절입니다. 같이 봅시다. 시작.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뭐 할 바요? <laughs> 알파 <coughs> 알 바 아니요 라고 단호하게 끊어버렸습니다. 아니, 주님은 지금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에 대해서 사회적 하나님 나라에 관심이 없습니까? 민족주의에 대해 관심이 없습니까? 아니요. 주님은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되지 못하고 그 로마의 티투스의 멸망당하는 것들을 보면서 성을 보시면서 죽으시기 전에 우셨어요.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평화에 관한 소식을 너희들이 알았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면서 우셨어요. 예루살렘의 딸들아 너희를 위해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 울라 하면서 만국의 씨름을 올 AD 70년에 티투스 장군의 멸망 이런 것에 대해서 눈물 흘리셨던 분이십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사회적인 하나님 나라, 민족주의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는 그런 붕 뜬 종교가 아니에요. 현실의 땅을 딛고 살아가고 오늘 하루하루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중에 그 문제도 다 있는 겁니다. 사회적 문제, 인권의 문제, 여자의 인권의 문제, 노동의 문제, 그리고 뭐 이런저런 문제, 사회적 문제, 시대적인 사명에 대해서 기독교는 눈을 떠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왜 주님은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이 두 가지 면을 기독교 신학에서 정의하기를 창세기 1장에 보면은 땅을 정복하라, 다스려 지키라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땅을 정복하라, 다스려 지키라 요 명령을 따라서 문화적 명령, 복음의 문화적 명령이라는 거예요. 또 하나 그걸 cultural mandate, 하나님의 위대한 대명령 가운데 두 개인데 하나는 문화적 명령, cultural mandate, 문화적 명령. 오늘 저는 사회적 명령이라고 바꿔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사회적 명령. 또 하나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면서 복음을 완성하시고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 믿고 세례를 받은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네가 어디 가서 무엇을 전하든지 간에 복음을 전하는 그 여정 안에서 내가 언제나 너희와 함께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복음 명령, 따라 복음 명령. 영어로는 이제 evangel mandate, 복음주의 명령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이 두 가지 명령이 이 때로는 갈등과 대립과 이런 것들을 계속해 왔습니다. 복음 명령에 충실한 교회가 되어야 된다. 이걸 복음주의 운동입니다. 사회적 명령에 우리가 눈을 떠야 된다. 또는 더 넘어서서 사회적 명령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주장해 나갈 때는 이게 진보주의가 됩니다.
복음 안에서, 교회 안에서 이 진보주의, 좌파 기독교 운동이라고 폄하하기도 합니다. 좌파 기독교 운동과 또 이 복음 명령에 충실하다 보면은 이 정권이나 권력자들에게 이용당하기도 십상이거든요. 그럴 때 이게 우파 기독교 운동이 돼요. 좌파 기독교 운동, 우파 기독교 운동. 이게 동일하게 존재하는데 복음은 하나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근데 왜 주님은 이렇게 이스라엘 지금 제자들이, 그의 사랑하는 제자들이 40일 동안 부활을 체험하고 성령을 받고 이스라엘을 회복하심이 때니까 사회적 명령에 대해서 탁 얘기하니까 주님이 때와 시기는 너희의 알 바 아니요! 하면서 끊어버린 겁니다. 단호하게. 왜 그러셨습니까? 저는 몇 가지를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우선순위입니다. 우선순위. 저는 복음 명령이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복음화되지 않는 사회적 명령의 피폐의 대표적인 결과는 공산주의입니다. 공산주의는 계몽주의 시대에 마르크스, 레닌 이런 사람들이 저 이상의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올 수 없는가, 그 사회적 관계 안에서 어떻게 만들어질 수 없는가, 그들이 그렇게 고민하면서 내놓은 게 사상입니다. 간과한 게 있습니다. 인간은 다 죄인이라는 겁니다. 인간은 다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계몽주의 시대에 인간의 죄성에 대해서 간과했습니다. 죄성에 대해 간과하고서 사회적 사상을 내놨는데 그게 공산주의입니다. 그들은 그 결과 시간이 지나서 공산주의의 피폐는 전 세계적인 구조적인 악이 되었습니다. 지금 공산주의는 더 이상 공산주의가 아니에요. 지금 공산주의를 표방한 귀족주의지. 새로운 귀족 계급을 만들고 평양만 잘 살고 나머지 일반 무산 대중들은 쫄쫄 굶어 죽는 나라가 무슨 공산주의입니까? 공산주의는요, 전 국민을 공무원 만드는 거예요. 전 국민을 공무원 만들어서 같이 벌어가지고 나눠 먹고 사는 나라가 만드는 게 공산주의입니다. 주님은 이 사회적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너희의 알 바 아니요 라고 말합니다.
우선순위의 문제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문제는 부르심의 문제입니다. 예수님의 12 제자 사도들은 새로운 복음 안에서 부르심을 입었습니다. 누군가 독립운동을 해야 될 사람이 있겠지요. 사회적 명령을 따라서 순종해야 될 사람이 있을 겁니다. 그건 그 사람의 부르심이에요. 우리는 우리의 부르심을 따라서 오늘 그렇게 걸어가는 겁니다. 세 번째는 시대적인 문제입니다. 오늘 이 사회적 복음 안에서 사회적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내가 지금 이거 할 때인가, 오늘 복음을 전할 때인가, 시대의 문제입니다. 유럽은 기독교가 들어서 1000년이 지나간 나라들입니다. 그래서 그 나라들은 사회적 명령에 복음 안에서 이루어진 그 다음 여정, 사회적 명령에 충실해야 됐습니다. 그래서 세계대전이 끝나고 난 뒤에 WCC라는 것이 만들어지고 사회적 명령, 우리가 프랑스는 캐톨릭 국가고 독일은 개신교 국가고 영국은 개신교 국가인데 우리가 전 세계를 전쟁의 쑥대밭으로 만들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리고 아우슈비츠의 수많은 사람들을 죽여버렸지 않느냐. 그래서 사회적 명령에 눈을 떠야 된다라고 만들어진 게 WCC입니다. 영국은, 유럽은 그게 맞아요. 그러나 아시아에 이제 복음이 풀어지는 나라들에는 복음이 먼저입니다. 할렐루야. 이 두 가지는 함께 가는 거예요. 함께. 앞서거니 뒤서거니. 근데 사단은 초점을 흐리게 만들어서 복음의 역사를 희석시킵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WCC가 마귀의 도구가 될 수 있어요. 복음 안에서 그것을 이루어내는 것, 복음 안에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전반에 큰 변화가 일어나고 사회적 하나님 나라 함께 이루어지는 것, 주님의 계획하심입니다. 할렐루야. 그걸 위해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리고 성령을 받으라. 성령 안에서 너희는 교회를 이루고 복음을 전파해 나가는 그 일에 집중해 가라. 세상은 변할 것이다. AD 70년에 로마의 티투스에 의해서 멸망도 당할 것이고 네가 꿈꾸던 것들이 막 무너지는 것도 보게 될 것이다. 그러나 영혼 구원하고 사람들을 세워나가고 이렇게 하다 보면 하나님의 때가 될 때에, 하나님의 어떤 때가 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서 시간이 지났더니 45년에 이스라엘이 회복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회복은 어느 때인가 주어지고 너희가 꿈꿔왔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전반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그 이상도 어느 때인가 이루어질 것이다. 하지만 너희는 복음에 집중하라 라고 지금 주님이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이 조리에 있습니다. 이 동네에 맞는 사회적 명령에 또한 충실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복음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 복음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사회적 명령도 같이 곁들여 가기도 하고 그리스도인으로 마땅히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이 동네의 사람들을 섬기고 이 동네 안에서 환경 문제, 그 다음에 사람들 인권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가, 복지의 문제, 다양한 문제들의 교회가 역할들을 감당해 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교회가 좀 더 신앙적으로 성숙하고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이 교회에 있어야 되겠죠. 그 일들을 함께 이루어가는 두 가지를 어우러 이루어내서 두 가지 하나님 나라, 영혼을 구원하고 영적인 하나님 나라, 천국의 백성 만드는 복음주의 하나님 나라, 그리고 시대 안에서 사회 안에서 제 몫을 감당해 나가는 우리 내남 제일교회의 길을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 땅에 교회를 세워주시고 우상이 심하고 복음에 멀어진 이 심령들을 향한 하나님의 손길로 지금까지 사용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복음의 명령과 문화적 명령을 아울러 잘 수행하며 그리스도의 나라가 오기까지 헌신하며 충성하는 저희들 되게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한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